어, 쌤 육 대육 애호가예요?
부럽죠?
어떻게 얻어요?
그거 오버워치 클래식 오십 판이요.
아, 대단함. 최선이라고? 아, 물린다. 으아, 감사합니다.
아, 에임 집중 중.
와, 까비.
오!
아, 이 새끼들은 우리가 세 명 상대할 동안 뭐 했냐니네.
아.
다섯 개. 어, 근데 쟤네 해저드 똑똑하네. 잘한다, 겐지.
적이 거점을 점령한다.
어, 겐지 왜 이렇게 잘해? 어?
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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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와우.
아이고. 겐지 죽겠는데? 겐지 여기. 아, 미치겠다. 아, 너무 잘해. 어, 에임에. 세웠어요?
나이스 수면.
힐 밴? 캐피! 아, 총알인데. 잠깐만. 그래, 아나한테 너무하네. 오, 어땠어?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<laughs> 에임, 아니, 무빙이 좋으시네요.
우와, 뭐야? 뭔 일이야, 이거?
와, 와, 나 피가 일이다. <laughs> 아, 겐지 줬어야 됐나? 미안하다, 겐지야.
아직 안 끝났어. 와서 치료를 받아.
오, 나이스 겐지.
뒤로 와, 뒤로. 아, 힐 밴은.
아이고? 잘못 눌렀당.
괜찮아. 잡았어. 아, 못 잡았다. 아이고, 쌤.
네, 리퍼 솔저.
리퍼 솔저.
아직 투지는 여전하다.
아유, 겐지야. 아이고. 좀만 왼쪽으로 오면 힐 된다, 얘들아. 왼쪽에 mon다.
내가 지원하.
어딨어, 트레.
S.
아유, 저 잔다. 힐 밴인데? 아이고.
난 여기
어이구, 저.
아이고. <laughs> 이를 잘 봤네.
아하. 아하하하하.
<clears throat>
궁 쓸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네.
내가 쓸모 없어지는 때는 내가 정해.
여기다.
이쪽이다.
어, 멀다.
실패. 다음 플래시 포인트 사원.
흉. 오씨, 무서워. 아, 트레 잡혔나? 아이고, 내 수면 빠져. 개피인데?
와, 저걸 겐지야.
개피!
나이스.
감사합니다. 아나반. 총갈. 나이스.
보고 있으니 엄살 부리지 마.
이 딜러들 잘하네.
나이스. 아, heal ban nice.
나이스.
수면 빠지고.
가지고.
궁극기가 완전히 충전됐다.
어, 뭔데. 나이스.
수면 빠졌고.
태어났어요, 해저드. 빠질게요.
나이스. 리퍼 순간이동.
빠지. 힐 밴. 나이스.
잘 들어갔다 이거. 아야야야야, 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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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.
<laughs> 어휴, 겐지 궁 썼니? 안 들렸다, 얘 미안하다.
거점에 공격을 집중해.
아이고, 힐 밴.
다음 플래시포인트 동전.
아 리퍼 아 개핀데 까비? 리퍼래.
까비, 까비.
솔저. 솔저 보조 나이스.
어, 나이스.
수면 빠졌고.
저거 진짜.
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까지. 내가 지원함.
저 은근히 피 빨아먹는 진짜. 아이고. 처리해 주십시오. 나이스.
혼자 싸우는 것도 이제 지쳤어.
너무 떨렸다. 수면 빠졌고.
뭐 오는 건가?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야 살아라.
난 여기 있다. 계속 싸워. 나는 적이 여기 있다.
와.
내가 엄호하지. 몰아붙여.
아 힐량 뻥튀기 좋네요.
와.
<laughs> 나 힐 별로 안 했는데.
초월의 힘.
어 부착 나이스.
와, 잘하네, 그래.
안돼.
넌 강해졌다.
아!
아! 아!
나이스.
와. 나이스. 이게 무슨. 채울게요. 나이스. 나이스.
순간 요단강이 보여가지고.
어, 근데 쌤 뒤에 틀에도 진짜 개피였거든요.
<laughs>
<laughs> 둘이 나란히 서 있는 거 이렇게 웃겨.